안녕하십니까. 명품변호사TV의 조용주변호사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상속에 관련된 것 중에 유류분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요. 자, 유류분은 이제 통상 공동상속인 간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또 제3자에게 증여한 경우에도 유류분 청구를 할 수가 있어요. 예. 근데 이제 그 공동상속인 간의 유류분 청구는 사실 기한이 없이 이전에 받은 특별수익이라든가 나중에 받는 사인증여 부분을 다 끌어와서 유류분 산정을 하는데, 제3자에게 증여를 한 경우에 피상속인이 이거는 제한이 있어요. 이거는 일단은 민법 1114조인데요. 상속 개시 전에 1년간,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전에 1년 내에 한 것만 유류분 청구를 할 수가 있고요. 다만 당사자 쌍방이라는 것은 증여한 사람과 증여를 받은 사람, 증여를 받은 사람을 수증자라고 하는데, 증여자와 수증자가 유류분 권리자에게 손해를 가할 것을 알고 증여한 때는 뭐 1년 제한이 없이 그 이전에 한 것도 포함시킨다라고 이제 1114조에 돼 있어요. 근데 그 3자라고 하는 것은 상속인에 못 들어가는 사람들이거든요. 예. 그러면 누구냐? 예를 들어서 장남이 있는데 장남의 며느리나 손자는 이 유류분에 있어서의 제3자일까요? 아닐까요? 예. 만약 그 장남이 살아있다면 그 사람들한테는 상속권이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피상속인이 재산을 증여했다면 제3자라고 봐야 되거든요. 그러면 장남한테 재산을 줬을 때는 공동 기간이 없이 그 재산을 다 유류분 대상에 포함시키는데, 그 장남의 뭐 부인, 며느리, 손자, 손자 며느리 뭐 요렇게 그 상속인이 아닌 사람에게 할 때는, 그 사람들한테 바로 줄 때는 유류분 청구를 할 수 있대 돌아가시기 1년 전의 것만 하는 이런 구조가 되거든요. 그래서 근데 이제 그 만약 장남한테도 재산을 많이 줬는데 또 이제 그 장남한테 너무 많이 주면 나중에 다른 그 상속인들이 유류분 청구를 할까봐 이렇게 며느리나 손주한테 직접 재산을 주는 거예요. 직접 주고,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뭐 장남 몫만 뿐만 아니라 이 장남 전체 가족한테 너무 많이 가 있으면 다른 공동상속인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권리를 이제 침해받는 거가 되죠. 그래서 이렇게 제3자에게 재산이 직접 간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민법 1114조에 따라서 일단 1년 내의 것은 잡을 수가 있죠. 1년 내에 증여한 것은 유류분 대상으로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1년 이전에 한 것들도 잡아야 될 텐데, 그러려면은 일단 이 돌아가신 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 더 많은 재산을 이 제3자한테 증여를 하고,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돌아가시는 분이 재산이 더 생겨서 더 이전의 재산뿐만 아니라 계속 재산이 생길 가능성이 없다라는 것까지 이게 입증이 되어야 돼요. 그리고 그런 거를 당사자, 증여자와 그 다음에 수증자가 알고 있어야 되는데, 뭐 알고 있다라는 점은 입증할 수는 없죠. 여러 가지 당시에 재산의 정황, 뭐 돌아가신 분이 나이가 많다, 또 달리 돈을 벌 가능성이 전혀 없다. 그러면은 일단 그 재산을 증여하고 나서 앞으로 재산이 생길 가능성은 사실 없는 거죠. 예. 뭐 이런 것을 입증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런 입증이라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대법원 판결의 취지가 일단은 돌아가신 분이 자기 재산을 누구한테 주든 그런 거는 인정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. 뭐 누구한테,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자기가 만든 형성한 재산을 줄 수 있는 거니까. 다만 이제 유류분 제도가 있는 취지가 공동상속인의 어떤 생활이나 최소한의 상속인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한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제한을 두고 있는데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좀 쉽지는 않죠. 근데 이제 또 다른 판결 중에는 어떤 판결이 있냐면, 이렇게 장남의 며느리나 그 손자한테 이렇게 재산을 주는 경우, 일단 형식적으로는 제3자지만 실질적으로 예를 들어서 그 장남한테, 장남은 아니고 뭐 며느리한테 이제 집을 사준 거예요. 집을 사줬어요. 그러면 거기에 장남도 살고 그 다음에 손자도 살고 그리고 며느리도 같이 살아요. 같이 공동생활을 하며 동거하는데, 그 며느리한테 시아버지가 그 재산을 왜 줬겠어요? 자기 아들의 며느리니까 줬겠죠. 그게 이제 상식적인 것이고, 그리고 그 집에서 장남이 산다 그러면은 그 실질적인 이익을 장남이 얻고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를 이 재산 전체를 형식적으로는 며느리한테 준 거로 보지만, 준 거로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장남한테 준 거로 봐서 유류분 대상에 이 재산을 특별 수익으로도 넣을 수가 있어요. 이게 대법원의 2006-3 결정인데요. 그래서 그 사건에서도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 장남이 아니라 며느리한테 집을 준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제3자 아니다, 이거는 실질적으로 장남한테 준 거다라고 보고 그것까지 포함을 해서 유류분의 특별수익으로 봐서 유류분 결정을 한 사례도 있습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런 것까지 감안한다면은 뭐 제3자에게 주는 1년 제한 이런 거 필요 없이 바로 그 공동상속인의 공동상속 받은 재산으로 평가해 가지고 유류분 산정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앞에처럼 그렇게 입증을 하는 방법도 있고, 아니면은 이거 그냥 실질적으로는 공동상속인한테 준 거다라고 입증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case by case별로 어떤 것이 더 편한 주장인지는 따져보시고 이럴 때 유류분 주장으로 그런 부분을 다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오늘은 제3자에게 그 재산을 증여한 경우 유류분 청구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